에다가 어떻게 그릴 것인지 그거에 대한 거를 항상 좀 창의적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가 색조합. 색을 어떻게 섞을 것인지. 옴브레 발레아쥬 말고 톤 다운 할 때 reverse ombre balayage 할 때 항상 고민하는 게 손상 많이 줘. 유지력이 떨어져. 그냥 톤 다운 그냥 one tone으로 다운하면은 손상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유지력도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들어간 선 넣는 방식, 선을 넣거나 경계선을 흐트러뜨려 놓는 방식, 이런 것들도 면을 다루는 방식이죠. 그래서 색 섞는 거 항상 창의적으로 생각하시고 도포하는 방식, 예, 도포하는 방식, 면을 다루는 방식, 이런 것들을 꼭 세부적으로 좀 하시고, 그것들을 살려주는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처음에 제가 잔소리 많이 한 호일을 미리 잘 잘라서 준비, 잘 접어놓고, 이런 것들이 손님한테 완성도가 되게 높은 살롱으로 혹은 디자이너로 보이게 되는 거니까, 예. 그게 준비가 안 되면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안 좋아 보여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님은 SNS에서 십수년 컬러만 해온 사람들의 호일 접어놓은 거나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눈높이가 이만큼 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살롱으로 왔는데 우와, 이건 뭐 준비가 안 돼 있어. 호일이 막 엉망이야. 그러면은 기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고가를 받기도 힘들고. 파스텔 톤이 유행해. 근데 그거를 전체 파스텔 탈색을 해서 파스텔 톤으로 하자니 머리 전체에 손상이 있고 뭐 약간은 디자인 컬러가 아니야, 뭐 이런 느낌 때문에 이제 보통 이제 하이라이트 같은 걸 들어가서 이제 부분적으로 밝게 해서 그 손님이 원하는 컬러라던가 유행하는 컬러를 구현하는데, 그런 거를 이제 하이라이트. 그쵸? 머리를 밝게 뺐는데 가을 겨울이 되면서 톤 다운을 해요. 톤 다운을 하는데 그냥 one tone으로 다운하는 경우가 있고, 그거를 질감 처리를 하면서 다운, 센 노란 머리인데 그거를 이제 호일옥으로 어둡게 들어가서 손님이 원하는 밝기로 맞춰주는 거, 그거를 로우 라이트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쵸? 어둡게 하냐 밝게 하냐. 염색, 저기 ombre도 마찬가지예요. ombre도 검은 머리인 손님이 오셔서 디자인을 대보면서 두피 쪽에서 머리 끝쪽으로 점점 점점 밝아지는 그런 디자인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탈색약으로 작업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런 거는 하이라이트. 머리가 노란 분이 오셔서 똑같은 디자인을 내밀어요. 옴브레 디자인을. 머리가 노란 분이 오셔서 똑같은 디자인 노란데 와서 저 이렇게 ombre로 해주세요. 점점, 점점 두피 쪽에서 점점 점점 머리 끝쪽으로 밝아지는 그런 디자인을 원해요. 그것도 역시 톤 다운이긴 하죠. 그렇죠? 그거를 이제 reverse ombre, reverse balayage 이렇게 얘기를 하죠. 두 개 들어갈 거예요, 오늘.
가발 하나에 두 가지 테크닉이 들어가요. 오늘 들어가는 거는 조금 어려운 거, 머리 끝쪽에만 색을 넣는 게 아니라 두피 쪽에서 점점 점점 그라데이션 넣는 거. 그래서 약을 1레벨 N계열하고 5레벨 N계열, 그쵸? 1.0, 5.0, 그쵸? 이렇게 준비시켰죠? 간단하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N계열의 내추럴 계열, 0이 들어간 건 내추럴 계열이죠. 0번 계열의 1레벨 블랙을 갖고 오란 말씀이었고 5번 5레벨의 N계열을 갖고 오라는 말씀이었어요. 그 이유는 저는 이제 애쉬빛 연출할 때 1레벨로 많이 연출해요. 애쉬빛을 1레벨을 물감처럼 사용하면서. 그리고 5레벨의 N계열은 그냥 손님이 오셔서 저 갈색으로 ombre 디자인을 해주세요. 톤 다운을 해서 노랑머리가 왔어. 그랬을 때 많이 활용하는 게 5.0이에요. 저는. 예, 5.0으로 그냥 간단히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어두운 갈색이 있어요. 아주 어두운 갈색의 물감이 있어요. 그 물감으로 흐린 갈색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물감일 때. 예? 그죠? 물 많이 넣죠. 혹은 흰색을 좀 많이 넣겠죠. 얘 채도를 떨어뜨리려고. 그럼 5.0도 마찬가지예요. 5.0 되게 어두운 애잖아요. 그런 경우에 산화제 1대1로 두피 쪽은 1대1이라도 밑에 쪽에 그라데이션을 넣기 위해서는 1대10 이렇게 넣는 거예요. 산화제를. 그거에 대해서는 그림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림처럼. 그 생각을 너무 좁히지 말고, 이제 reverse ombre balayage는 두피에서부터 밝아지는, 정확한 명칭은 두피 쪽부터 머리 끝쪽으로 밝아진다 그래서 뿌리를 우리가 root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root reverse ombre. 아까 말씀드린 머리 끝에만 색을 넣는 거는 edge reverse ombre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ombre 디자인과 root reverse ombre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네.
예. 하이라이트 기법, lowlight 기법 이렇게 나누시면 돼요. 밝게 하냐 어둡게 하냐. Ombre 뜻 살짝 하고 넘어갈게요. 색깔을 농담으로 바리바리, 색깔을 갈라서 바리바리. 그냥 우리 말로 하면 그 얘기예요. 그라데이션. 우리 말로 하면 색을 그라데이션 넣었다 이런 뜻이에요. Ombre 뜻은 색깔을 그라데이션을 해서 넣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옴브레란 말은 그라데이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라데이션 컬러. 자, 여기 또 많이 쓰는 거 발레아주. 발레아주. 불어더라고요. balayage는 쓰레질하다. 그러니까 뭐야? 옴브레 발레아쥬. 그러면은 브러쉬로 빗자루질 하듯이 모발에다가 그라데이션을 넣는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이해 가세요? 그래서 옴브레 발레아쥬 잘하려면 이 정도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이 정도.
산화제 볼륨. 산화제 볼륨 뭐 있죠? 10, 20, 30. 그죠? 3, 6, 9%. 그죠? 뭐 당연히 손님이 원하는 레벨은 어떤 레벨, 염색처럼 어떤 레벨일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옴브레 들어가면 9%만 사용한다던가 6%만 사용해요. 때로는 3% 써야 될 일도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산화제 볼륨 활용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3%를 언제 많이 써요? 물론 손상 많을 때 많이 쓰는데 제일 많이 쓸 때는 언제냐면 새치 커버 손님이 머리를 좀 밝게 하고 싶대요. 새치 커버 손님이 머리 밝게 하고 싶다 그럴 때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우리만큼 밝아지면 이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설문조사상 나와 있는 거는 약 2, 3레벨만 밝아지면 된대요. 살짝만. 그래서 제가 많이 권하는 게 그런 손님한테는 호일웍이나 옴브레를 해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호일웍이나 옴브레. 전체 탈색 들어가면 얼룩이나 뭐 퍼머 풀리고 막 손상 많으니까 시간 오래 걸리니까 또 비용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옴브레나 아니면 호일웍, 일부만 호일웍 포인트 컬러로 들어가서 그러면 이제 손님 입장에서는 2, 3레벨 밝아지는 게 금방 눈에 띄고 빨리 끝나니까 적당한 객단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때 저는 3%만 써요. 3% 산화제를 써서 적당하게만 밝게 해요. 6이나 9 쓰시면 우리가 새치커버 하셨다고 이 손님 새치커버 오랫동안 하셨네? 그냥 잘 안 빠질지 모르니까 6이나 9로 호일웍에 딱 들어가 버리니 갑자기 너무 밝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3% 정도로 사용하셔도 돼요. 옴브레나 호일웍 다 산화제 볼륨 활용 10, 20, 30%를 다 활용을 잘 한다. 30%를 1제와 2제의 믹스 비율을 조정한다. 자, 이거는 1제, 2제 염색약 믹스도 포함이 약간 되지만 탈색약의 믹스 비율에 대한 얘기예요. 예, 탈색약 1제와 산화제 몇 대 몇으로 섞으라고 되어 있죠? 산화제가 점도가 다 달라요. 회사마다. 아시죠? 옴브레는 무조건 되네를 쓰세요. 되네를. 자, 이 회사가 1대 이 약을 1대 3으로 쓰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1대 2로 썼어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대 3으로 쓰라고 명확하게 제시한 회사는 1대 3일 때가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밝게 빠질 때예요. 그 제일 좋은 방법은 된 산화제. 예, 걸쭉한 산화제로 그 회사가 지정한 비율대로 쓰는 것이 가장 좋다. 자, 그러면 뭐 말 나온 김에 그러면 모발에다 도포했더니 기호 현상이 나타나요. 그럼 지금까지 한 내용으로는 어떻게 하는 게 어떤 처방이 좋을까요? 모발에다가 1대 이 회사가 시킨 대로 1대 3으로 믹스를 해서 모발에다 도포해도 돼.
잘 아시는 대로 모발에 도포했을 때 모발에서 기화 현상이 나, 막 뜨거운 열이 나. 그 얘기는 모발 속에 어떤 화학 성분이 지금 많이 있는 거잖아요. 잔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요? 과산화수소가 다른 성분을 만날 때 우리가 3명일 때 안정적이란 말이에요. 예? 섞여 다른 성분을 만났을 때. 근데 모발 속에 들어갔더니 또 다른 성분이 있어. 그러면은 또 과산화수소가 산소를 막 토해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려면 그 안정제를 더 투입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산화제를 더 넣어야 된다. 예. 바르고 부풀어 올랐어. 닦아내요. 닦아내고 그 다음에 지금 탄 약에 산화제를 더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과정. 선, 모발에 선을 넣는 테크닉. 호일업. 옴브레 발레아주는 면을 떠낸 다음에 면에다가 그림을 그리죠. 그래서 면을 다루는 테크닉이에요. 예, 그래서 선, 면 이렇게. 그리고 색 섞는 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5.0이나 1.0 그 외에 여러 가지 컬러도 마찬가지예요. 뭐 조정색 다 포함돼요. 그걸로 어떻게 우리가 막 섞어서 쓰냐. 1, 2, 1제만 섞는 것뿐만 아니라 2제 양도, 혹은 거기에 뭐 트리트먼트, 혹은 뭐 클리어, 혹은 샴푸, 컬러 샴푸 요즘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컬러 샴푸, 컬러 트리트먼트 이런 것들 섞는 거, 이거를 우리는 색을 섞는다 해서 조색. 그렇죠? 조색. 그리고 색을 배치하는 거, 배색. 이게 기본적인 디자인이에요. 디자인할 때 요소, 그 요소 중에 우리가 요거 면을 다루는 테크닉에 요거는 그라데이션을 넣는 것을 상상한다. 알파벳 V자, W자 만든다는 그 생각으로 도포한다. 이렇게 모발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 V자를 그리는 거예요. 혹은 W자, 혹은 사선을. 면에 약재를 도포할 때 그림을 그리는 거죠. 그리고 고객의 얼굴형에 맞는 V의 고리 깊이. 그리고 뭐 blocking, 뭐 contouring. 요즘에 이제 contouring 유행할 거예요. 100% 유행할 거예요. contouring은 그냥 이제 페이스 라인 쪽에 하이라이트를 어떻게 넣을 것인지, 예, 100% 유행. 알파벳 V나 W, V, V자 있죠. V자를 하면 여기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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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는, 예, W. 이런 디자인 느낌을 내고 싶으면 W를 넣는다. 판넬이, 내가 떠낸 판넬이 넓어. 그러면 W 넣어도 돼요. W 넣는 방식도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뭐 나 판넬 넓은 거 싫어. 그냥 나는 판넬 넓게 안 잡고 작게 작게 잡으려고 해서 그냥 V만, 출장 V만 잘하셔도 돼요. 네, V만 잘하셔도 뭐 지금 보면 V만 하시는 분 계세요. V만 하시는데도 디자인 잘 뽑아내는 분이 있고, W도. 근데 이제 우리가 왜 커트 질감 테크닉에도 여러 가지가 있듯이 저는 이제 그런 기본적인 질감 모발 면을 다루는 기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이제 요거를 배우시면 딱 내 스타일이 있어요. 아, 나는 이거 나랑 맞네? 이런 거 있어요. 그냥 그것만 잘 하시면 돼요. 사선으로 색을 넣었죠. 그 탈색약을 도포를 했죠. 저 같은 경우는 언제? 이런 경우 컬 약간 요 안쪽에 이렇게 약간 어두운 질감들을 넣고 싶을 때 여기는 약이 도포가 안 됐으니까 컬은 이렇게 도포하면 이런 데가 질감 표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럴 때 사선 테크닉을 저는 많이 써요. 예, 사선 테크닉. 자, 이렇게 V자 찌그러진 형태 이런 경우도. 오늘은 요런 느낌도 들어가기는 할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뭐 V자, W자, 사선, 그리고 호일 넣고 하는 호일 옴브레, 또 뭐 backcomb ombre, 인스타에서 뭐 유행한 테크닉들은 다 알려드릴 텐데 그 중에 한 두 개 정도만 <laughs> 잘 하시면 돼요. 제가 만약에 권한다면 그냥 V 그리고 호일 옴브레 이렇게 두 가지만 잘 하셔도 돼요. 호일 써서 들어간 옴브레 이렇게. 그 이유는 이래요. 보시면 대체적으로 다 약제 도포하고 나서 호일을 대거나 랩을 대지 않았죠? 그냥 오픈되어 있잖아요. 그쵸? 이런 경우는 약간 어느 정도 내추럴하게 뽑을 때, 이제 손님이 막 한색 계열이나 아니면 더 아주 밝게 탈색을 한 번에 아주 탈색을 밝게 하기를 원해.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호일을 대고 해야 되는데, 호일을 대고 할 때 보통 V자나 뭐 이런 V나 W자에다 호일 대지 않아요. V나 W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내추럴하게 뽑아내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호일 잘 되지 않아요. 그런 테크닉은 호일을 대고 이게 밑에 면이 도포가 안 되는 테크닉이다 보니까 호일 되지 않고 하는데, 이제 V나 W를 응용해서 호일 ombre를 쓸 때는 그때는 호일을 대거든요. 그럴 때는. 그러니까 그렇게 쓰시게 되면 되게 밝게 표현하는데 도움이 돼요. 예. 그래서 내가 내추럴하게 ombre를 하는 디자인 테크닉 하나, V 혹은 사선 이렇게 돼요. 그리고 밝게 손님이 원할 때 호일을 대고 쓰는 방법, 예, 호일 옴브레 혹은 backcomb ombre, 이런 것들을 내 걸로 만드시면 하나 정도씩만 내추럴한 거, 밝게 하는 거 테크닉 하나씩만 아시면 그러면 뭐 게임 끝나는 거죠. 뭐 손님 머리에다가 이 테크닉을 다 쓸 필요 없어요. 고래 깊이 나왔었죠. 고래 깊이 대략 이제 드러나는 부분, 우리가 ombre를 할 때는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위에 뚜껑이 있는 부분을 나중에 이제 블로킹 할 때 보실 거예요. 근데 뚜껑이 있는 부분을 그냥 우리한테 보여지는 부분, 그래서 outer zone, zone. Nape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뭐 시크릿 컬러, 그쵸? 히든 컬러 이런 데는 요 ear line 연결하면 덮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너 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outer zone, inner zone 이렇게 되는데 딱 크게 두 개로 나눠도 밑에만 ombre가 들어가서 나중에 숨겼다가 뭐 묶었을 때 드러난다던가 이런 느낌이 있을 테고, 위에만 몇 가닥 하면서 손님한테 밝게 표현하는 효과가 있겠죠. 그쵸?
그럴 때 이렇게 이제 그 골의 깊이를 할 때는 저는 이제 대체적으로 outer zone에만 들어가라고 얘기를 해요. 뭐 nape 부분 이런 경우까지 이렇게 골의 깊이를 정하라고는 안 하는데 그게 이 내용이에요. 자, 골의 깊이가 눈, 코, 입, 턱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 보시면 반 나눠서 보시면 여기 디자인하고 여기 디자인하고 좀 다르죠. 여기는 만약에 V자를 만들었다면 V자가 턱선까지 온 경우, 여기는 코선까지 온 경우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그쵸? 뭐 눈까지 오게끔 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자, 이렇게 그쵸? 예. 그래서 양쪽의 디자인이 약간 다르다. 하지만 nape는 아니, 머리 밑에는 같다. 자, 블로킹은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outer zone은 여기는 이너 존, 가려지는 부분 이렇게 나누면 돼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내가 어떻게 들어갈 거, 대체적으로 메뉴가 호이록도 그렇고 ombre도 그래요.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outer zone만 들어가는 애, outer zone만 들어가. 그러면 그거는 좀 싼 메뉴로. 예. Outer zone과 inner zone 다 들어가. 약간 비싼 메뉴. 그걸 이제 호이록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Outer zone에 여기만 들어가. 그러면 quarter head. 이게 4분의 머리에 4분의 1만 들어갔다 해서 호이록에서는 quarter head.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 그러면 그거는 half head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호이록에서는. 여기까지 다 들어가. 그러면 전체 다 들어간다 해서 full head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contouring, face line의 contouring의 기본은 요즘 이제 디자인들 보면 여기 밝게 한 디자인들 많이 나올 거예요. 가르마, 호이록이건 ombre건 가르마를 되게 밝게 한 디자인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이쪽에 contouring 할 때는 face line 쪽에, 예, contouring이 뭐죠? 얼굴을 계란형으로 만들어주는 테크닉. Face line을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서 하이라이트를 어떻게 들어가냐, 로우 라이트를 어떻게 들어가냐, 하이라이트를 굵게 들어가냐, 적게 굵지 않게 들어가냐, 혹은 컬러를 어떤 색으로 들어가냐. 뭐 만약에 내가 personal color를 배웠다면 personal color로 앞에만 적용할 수도 있죠. 슬라이스 두께 조절. 호이록은 슬라이스를 떴는데 슬라이스가 예를 들어 1cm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1cm일 때와 2cm일 때 디자인을 당연히 2cm일 때가 1cm일 때보다 더 강렬하죠. 굵게 떴으니까. 근데 ombre는 반대예요. Ombre는 두껍게 슬라이스를 두껍게 뜰수록 더 natural해져요. 기본적인 ombre. 이유는 이래요. 이유는 ombre는 위에만 도포를 해요.
1cm라도 위에만 도포, 2cm라도 위에만 도포하니까 도포 안 되는 부분이 더 많기 때문에 더 내추럴했어요. 페이스. 왜? Bad ombre를 수정해 드립니다. 이런 메뉴도 있다니까요. 네, 망친 ombre 수정. Ombre가 꼭 아니더라도 탈색을 했는데 한참 자랐어. 아까처럼 이렇게 자랐어요. 네. 이분이 와서 저기요, 저 ombre 해주세요. 그럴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뭐 ombre를 해서 이렇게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만드는 기법이 있겠고, 탈색으로 reverse ombre로 아예 그냥 편안하게 위에 탈색 다 해버리고 다시 약으로 톤 다운 기법으로 reverse ombre를 들어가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약제를 다르게, 예, 다르게 사용한다. 여기 이제 트리트먼트는 손상에 따라서 달라요. 머리 끝이 손상이 되게 많아. 그러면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넣어도 상관없어요. 트리트먼트. 손상이 별로 없어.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럼 얘를 만약에 뺐어. 트리트먼트를 빼면 1대 5가 1대 10이 아니라 아직 1대 5대 10, 1대 5대 10이죠. 그러면은 트리트먼트를 뺐으면 여기가 이렇게 추가가 돼서 1대 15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음.
저는 트리트먼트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염색약에 클리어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게 트리트먼트다. 5.0과 10.0이 있어요. 10.0이. 예, 10레벨의 약이, 5레벨의 약과 10레벨의 약이 있으면 어떤 게 냄새가 진해요?
10레벨.
당연히 그죠. 그 얘기는 냄새가 많이 난다는 얘기는 암모니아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알칼리제가. 그렇죠? 그러면 알칼리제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큐티클을 많이 여는 애잖아요. 알칼리제. 큐티클을 많이 여는 애인데 머리가 톤 다운 시키는 애들은 이미 큐티클이 많이 상해 있고 열려 있잖아요. 알칼리제가 별로 필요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알칼리제가 별로 안 들어있는 애에다가 산화제를 많이 넣게 되면 산화제는 산성이니까 얘를 더 많이 넣었으니까 이 약은 굉장히 좋은 약한 약산성의 약이 되는 거죠. 그러면 약을 넣어 이게 염색을 해도 손상을 덜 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제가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 아무렇지도 않게 파마는 머리가 되게 손상된 머리가 있으면 파마는 산성 펌제를 찾잖아요. 그쵸? 중성이나. 우리가 머리가 되게 많이 상했는데 강 알칼리 펌제를 쓰지 않잖아요.
네.
그쵸? 근데 머리 염색은 유난히 엄청나게 지금 탈색을 해서 머리가 이미 강 알칼리화 되어 있는데 손상이 굉장히 많은데 알칼리 성분이 많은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도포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손상이 없잖아. Reverse ombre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reverse ombre가 이제 조 색을 섞는 거에 대해서만 좀 신경 쓰면 되고, 도포하는 그라데이션 넣는 어떤 그런 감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약간 집중력만 있으면 돼요.